반갑습니다. 우리 이번에는 근방추와 골지건기관, 영어로는 muscle spindle 그리고 Golgi tendon organ에 대해서 한번 좀 보려고 합니다. Muscle spindle은 보통 그냥 muscle spindle을 얘기하고 Golgi tendon organ GTO라고 약자로 많이 얘기하거든요. 저도 그래서 GTO라고 좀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두 개 역시 마찬가지로 해부학적인 측면이라기보다는 어떤 어떤 구조물들이 어떻게 작동하는가와 관련되어 있는 생리학인 개념이라고 보면 좋겠습니다. 즉 마찬가지 원인과 결과를 놓고 잘 연결을 시켜주면 무조건 암기하기보다는 이렇게 이해를 하면서 좀 접근이 쉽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우선은 muscle spindle과 GTO의 anatomy, 해부학적인 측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흔히들 근육이다라고 얘기하면 근육 빨간색 부분과 하얀색 tendon 부분이 이렇게 같이 있습니다. 그랬을 때 GTO는 tendon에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muscle spindle은 이렇게 belly 부분, 빨간색 부분에 있습니다. 우리 인간이 이제 근육을 처음에 만들었겠죠. 아주 먼 조상에서. 그런데 이제 근육은 수축성 구조물입니다. 우리 몸 중에서 거의 유일무이하게 힘을 발생시키는 그런 구조 기관인 거죠. 근데 이게 처음에 이렇게 기관이 딱 놓고 보니까 우리가 지금 현재 길이 상태라든가 아니면 내 몸의 위치 혹은 내 몸이 어떻게 변화되고 있다라는 거를 즉각적으로 알고 싶은데, 그러려면 여기에 이제 감각기관이 필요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빨간색 부분 중에서 흔히들 밖에 이렇게 있는 부분을 갖다가 이렇게 방추에 쌓여지지 않다라고 해서 extrafusal fiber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방추에 쌓여 있는 거를 갖다가 intrafusal muscle fiber 이렇게 표현을 해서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그래서 근육 섬유 안에는 이렇게 쌓여져 있는 것과 쌓여져 있지 않는 것으로 나누고요. 쌓여지지 않은 상태는 얘는 여기 초록색에 해당하는 alpha motor neuron에 이렇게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쌓여져 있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여기 빨간색의 gamma motor neuron의 수축, 운동신경의 지배를 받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쌓여져 있는 이 muscle spindle은 밖에는 없는 sensory 감각기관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감각기관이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한 가닥, 두 가닥이 나가고 있는 상태죠. 자, 그러면 일단은 정리해보자면 근육 안에 muscle spindle이 있고요. Muscle spindle이 밖에 있는 extrafusal fiber랑 차이점은 무엇이냐? 여기에는 감각기관이 있다라는 겁니다.
GTO를 살펴보게 되면 얘는 운동에 이렇게 지배를 받는 건 없습니다. tendon은 뭐 이렇게 지가 스스로 수축하는 건 아니니까요. 자, 여기에는 sensory 감각기관이 하나가 들어가 있다. 이렇게 일단 크게 머릿속에 그림을 그려보고요. Muscle spindle부터 한번 짚어봅시다. Muscle spindle 안에는 fiber, 근섬유가 두 가지가 존재합니다. 여기 보면은 배가 불룩한 가방 모양이라고 해서 bag fiber가 존재하고요. 그 다음에 불룩하지 않고 일자로 되어 있다라고 해서 chain fiber, 이렇게 두 개의 fiber들이 종류가 있습니다. 우리 책에는 뭐 bag 1, bag 2 이렇게 지금 사진에서 넣어놨는데 뭐 일단 같은 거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afferent nerve, 즉 감각, 위로 올라가는 감각 가닥이 두 가닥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1A, 그 다음에 타입 2 이렇게 있습니다. 보면. 그리고 여기에 직접적으로 운동의 명령을 내려주는 gamma motor neuron nerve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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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져 있는 상태가 일단은 해부학 그림입니다. 그러면 얘들이 무슨 일을 하는가를 한번 살펴볼 건데, 일단은 감각에서부터 먼저 출발을 하겠습니다. 지금 가운데 중심에 감겨 있는 얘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동글동글 동그라미들이 결국은 스위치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이 스위치는 예를 들어서 근육이 수축해서 꾹 누른다거나 아니면 늘어나면서 쭉 당겨지면서 이렇게 눌리는 경우에 작동하는 활동 전위가 유발되는 기계적 수용기들입니다. 영어로는 mechanoreceptor라고 표현을 하고요. 기계적 자극에 대해서 활동 전위를 유발하는 것들인 거죠. 얘는 가운데 감겨 있고요. 그 다음에 타입 2 같은 경우에는 끝쪽에 감겨 있습니다. Bag과 체인 둘 다, 얘도 bag과 체인 둘 다 이렇게 감겨 있는 상태입니다. 그랬을 때 여기 끝쪽에 있는 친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머니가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이럴 때 끝쪽 여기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랬을 때 길이가 변화가 쭉 눌리든 아니면 쭉 늘어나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끝쪽에 붙어서 항상 좀 활동 전위가 유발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면 암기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타입 2는 길이가 눌리든 짧든 길든 활동 전위가 계속 유발되어서 우리 몸에 정보를 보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afferent nerve는 타입 2는 어디에 민감한가? 현재 길이에 되게 민감합니다. 길이가 지금 짧다, 아니다, 느슨하다, 뭐 늘어났다, 뭐 이런 것들의 정보를 계속 주고 있는 거죠. 얘가 활동 전위가 한 개가 들어오면 뭐 느슨한 상태, 10개가 들어오면 짧은 상태, 뭐 이런 식으로 우리 몸에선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 감기는 친구 같은 경우에는 둥그런 모양인데 이게 가운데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상대적으로 이렇게 움직일 때는 크게 많이 눌리진 않겠습니다. 물론 위에 있는 친구가 눌렸다가 떨어졌다 할 수도 있겠는데 일단 요걸로 생각합시다. 이랬을 때 뭔가 수축이 확 일어나게 되면 얘는 가운데 있는 부분이 좀 더 많은 부분이 눌리게 되겠죠. 즉 얘는 길이 변화에 더 민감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조금 쉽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고무줄도 여러분 생각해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타입 1A 같은 경우에는 길이 변화, 길이 변화는 곧 속도. 그래서 타입 1A는 속도에 민감하다. 타입 2 같은 경우에는 길이에 민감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얘가 활동 전위가 유발되면 감마 모터 뉴런들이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일단은 receptor의 작동 원리에 대해서 한번 봤고요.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Biceps라고 가정을 할게요. Biceps에 있는 muscle spindle이 흥분하면 활동 전위가 유발됐습니다. 흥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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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1A 됐든 타입 2가 됐든 관계없습니다. 흥분, 흥분, 흥분 따라서 감각이 들어옵니다. 이럴 때 세 가닥으로 나누어지는데 우선은 요 가닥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연결됩니다. 이 말은 빨간색의 흥분이 그대로 빨간색의 흥분으로 전달됩니다. 그래서 자기 근육한테 내려가죠. 그러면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야, 근육의 길이 변화가 나타났네. 수축해라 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그리고 또 따라가다 보면 그냥 가운데입니다. 마찬가지 바로 연결되는데 누구한테 연결되냐면 쭉 가서 muscle spindle이 있는 근육의 협력근들, synergist에게 연결이 됩니다. 얘한테도 마찬가지 수축하라. 야, 이게 일이 많이 필요하니까 도와줘라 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그런 반면에 이번에는 쭉 따라가서 얘가 까만색 뉴런을 한번 거칩니다. 근데 이 까만색 뉴런의 이름이 inhibitory interneuron이라고 되어져 있어요. Inhibitory는 억제거든요. Interneuron, 사이신경세포. 얘가 흥분하면은 플러스 자극을 다음에 연결되는 그 단계에는 억제하라라는 명령으로 바꿔줍니다. 근데 그렇게 interneuron, inhibitory 뉴런을 거친 이 자극이 억제하라는 명령은 누구에게 연결되어 있냐? Antagonist한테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biceps의 muscle spindle이 흥분하면 biceps 수축하라, synergist 수축하라, antagonist 이완하라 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이게 muscle spindle의 일입니다. 즉 우리는 muscle spindle을 참 많이 공부를 시도를 하는데 muscle spindle을 왜 공부를 하느냐면 지금 보면 spinal cord 안에서 이게 처리가 끝이 나버리죠.
우리는 뭔가 인지하고 알게 되고 하는 거는 뇌에 올라와야 되는데 이 muscle spindle의 processing은 spinal cord loop에서 끝나버립니다. 이런 stretch reflex는 우리는 인지하지 못합니다. 즉 불수의적인 수축이라는 거죠. 이거를 우리는 muscle tone이라고도 연결시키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내가 움직임을 할 때 내가 biceps를 수축시켜서 팔꿈치를 굽혀라 라는 명령을 내려보낼 때 triceps 보고 이완하라 라는 명령을 뇌에서는 따로 내려보내지 않습니다. 그런데 자동적으로 biceps가 움직임으로 인해서 triceps는 이완하라 라는 명령이 spinal cord에서 알아서 처리를 해주는 거죠. 불수의적으로. 그래서 우리는 움직임을 훨씬 더 효율적으로 잘 움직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Muscle spindle에는 감각신경이 있는 게 제일 특징입니다. 1A, 얘는 가운데 감겨 있어 가지고 속도, 길이 변화에 민감하고요. 타입 2 같은 경우에는 끝쪽에 감겨 있어서 현재 길이, 정적 길이에 민감합니다. 이렇게 흥분을 하게 되면은 결국은 운동, 내려오는 신경, 운동신경을 흥분하게 되는데 stretch reflex loop가 결국은 이렇게 돌아가는 그 사이클입니다. 그럴 때 excitatory, 흥분성으로 작동하는 거는 자기 자신에게, 그 다음에 co-activation, 같이 너도 같이 일해 라고 하는 거는 synergist에게, 그리고 일하지 마, 억제라는 명령으로 바꿔주는 거는 antagonist, 길항근에게 명령을 내려보내주고 있습니다. 우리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듣다 보면 reciprocal innervation이라는 말을 많이 듣거든요. 이렇게 교차로 지배받고 있다라는 말인데 이것도 결국은 여기 이야기입니다. Spinal cord의 한 레벨에서는 agonist와 antagonist를 동시에 교차로 지배하고 있다라는 말이 reciprocal innervation이고요. Reciprocal inhibition이란 말도 많이 듣습니다. 상호 억제, 교차 억제 이렇게 해석하는데 이게 보면은 방금 봤던 그 muscle spindle이죠. Agonist를 일을 시킬 때는 antagonist는 자동으로 이완하라라는 명령을 내려보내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걸 가지고 여러 가지 치료에 응용을 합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보자면 뇌손상 환자가 elbow flexion에 spasticity가 있어가지고 팔을 이렇게 구부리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에게 있어서 스트레칭으로 팔을 펴줘야 됩니다. 근데 팔을 펴줄 때 길이 변화가 나타나고 속도가 나타나기 때문에 biceps brachii muscle spindle 일을 해버립니다. 그러면 여기 안 그래도 높은 involuntary movement인 spasticity가 또 더더더더 일을 해버리겠죠. 그래서 이거를 억제하기 위해서 우리는 스트레칭을 해줄 때 최대한 천천히 가야 됩니다.
Spasticity가 있는 사람은 최대한 천천히 스트레칭 하세요 라고 하는 이유가 muscle spindle의 흥분을 적게 가져오기 위해서입니다. 보면. 그리고 또 하나, 이번에는 이렇게 펴는 거 말고 환자가 triceps의 힘이 좀 괜찮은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오히려 손을 이렇게 막고 환자분 팔꿈치 펴보세요, 제 손 미세요 라고 이렇게 치료를 하게 되면 훨씬 더 biceps brachii의 근긴장도가 낮아지면서 더 잘 펴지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게 바로 triceps의 muscle spindle 수축하면서 triceps의 muscle spindle을 흥분시켜서 biceps brachii의 이 긴장도를 낮춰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reciprocal inhibition인 거죠, 보면. 그리고 또 우리는 excitatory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게 PNF라는 걸로도 이걸 응용하고 있습니다. PNF는 proprioception, 고유수용성, neuromuscular, 신경근, facilitation, 촉진입니다. 그랬을 때 보통 PNF를 공부할 때는 방향에 대해서 굉장히 집중을 많이 합니다. Flexion, 뭐 D1, D2라고 하면서 flexion, abduction, external rotation이 같이 가야 돼 라고 이렇게 암기를 많이 하거든요. 물론 기능적으로 굉장히 좋은 접근법입니다. 그런데 PNF의 facilitation이 되려 그러면 D1, D2 동작들의 결합보다는 시작 자세에서 quick stretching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Facilitation을 위해서는. 그럴 때 facilitation을 위해서 끝까지 범위에서 마지막에 착 늘렸다 가는 그 quick stretching 순간에 바로 수축해야 되는 그 근육의 muscle spindle의 길이 변화가 빠르게 나타나게 되고, 그 길이 변화 때문에 muscle spindle이 일을 하고 muscle spindle의 stretch reflex 때문에 수축을 더 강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루프가 돌아가는 거죠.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muscle spindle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muscle spindle은 실제로 우리한테 굉장히 많은 치료 테크닉들을 선사해주고 있으면서 또 환자의 상태를 이해할 수 있는, 특히나 근긴장도의 상태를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생리학적인 그런 기초다라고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GTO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GTO는 마찬가지 tendon에 이렇게 감각 receptor, 스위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모양을 봐도 이런 식으로 콜라겐 fiber들이 배열될 때 이 사이에 들어가 있는 거죠. 늘어나게 되면 얘가 꾹 눌려질 겁니다. 이완했을 때는 이러고 있다가 뭔가 길이가 늘어나게 되면 꾹 누르는 그런 상태일 겁니다. 얘도 마찬가지 기계적 수용기입니다. Mechanoreceptor입니다. 보면. 자, 사람이 이렇게 있을 때 근수축을 굉장히 강하게 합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빨간색 부분이 이렇게 당겨지겠죠. 여기가 늘어나면서 얘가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 몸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자, 여기에 있는 근육에 GTO가 흥분을 했습니다. 그러면 흥분, 흥분 자극을 전달합니다. 근데 얘는 한 가닥밖에 없네요. 근데 이름이 inhibitory interneuron에 거칩니다. 그러면 다음에 있는 연결에는 억제, 억제, 억제 명령이 자기 근육한테 내려갑니다. GTO는 한 가지만 합니다. GTO가 흥분하면 지금 수축하고 있는 바로 자기 자신에게 이제 그만 수축해 라는 명령을 내리는 겁니다. Inhibitory, 억제 명령을 내립니다. 이거는 왜 존재하냐면, 자, 여기에는 뼈에 붙어 있을 겁니다. 그랬을 때 수축을 강하게 하다가 GTO가 없으면 얘는 못 모르고 계속 수축을 해요. 근데 갑자기 GTO가 텐션이 너무 높아지면서, GTO가 아니라 tendon 부분이 텐션이 너무 높아지면서 뼈에서 뚝 떨어지는 그런 손상을 겪게 될 겁니다. 근데 그런 손상을 안 겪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보호, 브레이크처럼 이렇게 그만 수축해 라는 명령을 보낼 수 있는 GTO가 있는 거죠. GTO는 자기가 흥분하면 가서 자기한테 억제, 이거밖에 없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Deep tendon reflex라는 게 우리 보면 제일 유명한 게 patella tendon reflex거든요. 다리 밑에 이제 무릎인데 망치로 땅 때리면 다리가 툭 이렇게 튀어 올라옵니다. 오면. 그랬을 때 이 deep tendon reflex 검사 방법은 어떤 구조물의 기능을 확인하는 것일까요? 라고 물어보면 이 tendon이니까 GTO인갑다 라고 그냥 본능적으로 툭 튀어나올 수 있는데 아닌 거죠. 망치로 tendon을 때리면 quadriceps가 늘어납니다. 일자 배열인 상태에서 망치로 때리면 일자 배열이 이렇게 휘어지게 되겠죠. 그러면 길이가 늘어납니다. 즉 quadriceps를 잡아당기는 겁니다. 그러면 quadriceps에 있는 muscle spindle이 흥분하게 되고 자기한테 수축하라 라는 명령을 그대로 전달하게 되어서 knee extension이 툭 튀면서 나오는 겁니다. Deep tendon reflex가 과도하게 나온다면 이 사람은 muscle spindle의 과흥분 상태일 거고요. Deep tendon reflex가 사라졌다면 이 사람은 muscle spindle의 흥분도가 저하되어 있다, 떨어져 있다, 이렇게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는 DTR을 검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muscle spindle이었네요. 즉 많은 부분에 muscle spindle이 있으니까 꼭 단계적으로 잘 생각을 해주면 좋겠습니다.